예를 들면 3년 전에 카카오 그 판교 쪽 그 데이터센터 화재 같은 경우도 사실상 이제 그 정부가 배터리랑 서버를 같은 층에 보관한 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였거든요. 따로 보관했는데 이번에는 서버랑 배터리 60cm 간격에 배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라서 사실 이제 이게 같은 층에 배치한 것도 무지를 넘어서 거의 무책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걸 같은 60cm 공간에다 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책임한 절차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거 지나고 나면 또 배터리 화재로 기억을 낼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최근 ESS 화재와 같은 예상치 못한 악재가 겹치며 2차전지 투자자들의 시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곧 발표될 3분기 실적은 업황의 바닥을 확인하고 반등의 실마리를 찾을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K배터리가 직면한 위기를 진단하고 10월과 다가올 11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모멘텀이 무엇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창환 영업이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 ESS 화재, 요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야, 이거 괜히 2차전지주 이거 영향받는 거 아니냐, 이런 좀 투자 심리 꺾이는 거 아니야, 이런 어떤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몰아갈 수도 있겠죠.
아, 몰아간다 그렇게.
네, 그러니까 이제 언론에서 초반에 이제 배터리 화재 요걸로 많이 좀 몰아간 측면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정치권에서 약간 그런 식으로 태도를 좀 보였는데 이게 배터리 화재가 맞나? 뭐 그런 일단 저는 의구심이 있고 9월 26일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해서 행정서비스가 복구 지연되고 일부 지금 뭐 G클라우드는 뭐 복구 불가능하다 뭐 그런 것도 나왔는데요.
네. 네.
그 UPS 그 배터리를 그 UPS를 이제 이전 설치하다가 이제 불이 난 건데 일단 추정컨대 UPS는 이제 그게 그 직류로 작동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이제 전원을 완전하게 차단을 하고 그리고 작업해야 되는데 거기서 실수가 있지 않았냐. 케이블을 해체하다가 일어난 화재가 있기 때문에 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작업자의 실수라든가 매뉴얼 미준수 뭐 이런 가능성도 있다고 봐서 이거는 충분히 이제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또 10년간 이제 2014년도 8월 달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납품을 해서 10년간 아무런 이상 없이 잘 쓰던 건데 그게 연한 1년이 지났단 말이죠.
네.
그 뭐냐 보증기간 1년 지난 상태고 그리고 뭐 지난해에도 한 세 번 정도 그동안 세 번 정도의 권고 그 교체 권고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담당자가 없어서 그거를 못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정치권에서도 뭐 싸움이 있는 거죠.
전 정부 책임이냐 지금 정부 책임이냐 막 이런 혼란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어떤 방전 작업을 제대로 미행하지 않아서 화재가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배터리 화재라기보다는 인재다라는 게 일단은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ESS 화재 났다고 해서 그 뭐 ESS 좀 위험하니까 제일 황당한 게 이제 거래소랑 그 거래소에서 이번에 그 ESS 배터리를 납축전지로 바꾼다 그래가지고 좀 황당한 일이 있는데, 뭐 좀 그렇습니다. 좀 답답한 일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충전 상태 SOC를 50% 미만으로 이하로만 낮추고만 해도 화재를 전혀 안 나고, 그러니까 매뉴얼만 잘 하게 되면은, 그리고 또 당연히 그 보증 기간 안에 교체를 해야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화재로 몰아가는 것도 좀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3년 전에 카카오 그 판교 쪽 그 데이터센터 화재 같은 경우도 사실상 이제 그 정부가 배터리랑 서버를 같은 층에 보관한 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였거든요. 따로 보관했는데 이번에는 서버랑 배터리 60cm 간격에 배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라서 사실 이제 이게 같은 층에 배치한 것도 무지를 넘어서 거의 무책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걸 같은 60cm 공간에다 넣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책임한 절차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래서 뭐 이것 때문에 배터리 탓 아니면 뭐 배터리 업계 이런 탓, 그런 프레임, 배터리 탓으로 지금 돌리는 그 프레임 때문에 뭐 매번 이제 그 배터리 업체들이 좀 고초를 겪고 있는데요. 뭐 어쨌든 지금 사실은 배터리 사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이게 배터리 화재로 기억에 남는다 이거죠. 지금 이 건도 카카오 그 판교 그 데이터센터 화재 사건도 다 배터리 탓으로 기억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인식이 된다니까요.
네.
이게 지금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작업자 실수 이런 인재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탓을 몰아가는 이런 상황들이 아마도 이거 지나고 나면 또 배터리 화재로 기억을 낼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여기에 대해서도 정부가 하루빨리 그 원인 조사를 철저하게 하고 단순하게 배터리 화재로만 보기에는 좀 문제가 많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부가 이번에 ESS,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안전기준 강화라든지 아니면은 이 보급 속도 조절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않냐 이런 뭐 시장의 목소리도 있고, 만약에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 대한 이 정책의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면 배터리 업계에 좀 영향은 당연히 주겠죠.
네, 그 정부가 2030년, 38년까지 대략 한 40조 규모의 ESS 시장을 이제 발주를 할 예정인데, 그 중앙계약 시장이 2차 발주 좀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한 1조에서 1조 2천억 정도 규모가 될 건데, 그 일정 자체는 당장의 차질은 없겠죠. 정책의 변화라든가 방향성에는 문제가 없을 텐데 이런 그 이번에 그 국가정보 그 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해서 이게 이제 어쨌든 그 정부의 ESS 확대 정책 찬물을 끼얹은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되면은 최근에 또 얼마 전에 27일에 그 지난달 27일이죠.
네.
그 태백 ESS 공장 화재가 났었어요. 거기서도 약간의 그 어떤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안전성의 논란이 좀 이렇게 약간 노이즈가 있었는데 일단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어쨌든 그 뭐냐 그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같은 발전소 같은 것도 설치하려면 주민들의 반발이 되게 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그 ESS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있어서 주민들이 반발이 더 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두려움 때문에 화재.
네.
그게 사실 되게 안전하게 관리만 잘하면 문제가 없는 건데 주민 수용성이 떨어질 수 있는 첫 번째 문제가 있고, 그리고 정부가 11차 전력 수급계획 기본계획을 통해서 2038년까지 이제 규모로는 23기가와트의 규모로 이제 그 ESS를 확보를 하고 2035년까지는 재생에너지를 그 160기가와트까지 그 이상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지금 ESS 쪽에 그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정책에 대한 유연성이라든가 이런 자원 그런 이런 정책 그 ESS에 대한 자원 확보가 필요한데 이게 이렇게 저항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네요.
그리고 배터리 3사 입장에서는 자꾸 이런 식으로 그런 영향 때문에 정책의 우려가 발생할 경우에는 당연히 그 수주 산업에 대한 위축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발주라든가 비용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ESS 화재 이런 것 때문에 좀 더 그 안정성이라든가 뭐 발주 요건이라든가 보험 이런 것들 강화되게 되면은 비용이 늘어나는, 그래서 원가라든가 뭐 납기 이런 거에 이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기업들은 이를 대처하기 위해서 배터리 그 교체 주기를 좀 빨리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좀 LFP 쪽을 좀 더 늘린다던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삼성 SDI도 뭐 1차 납품을 할 때 1차 중간계약 시장 76% 점유할 때도 그 안전 기술에 대해서 많이 그 강조를 했거든요.
진짜 그렇네요.
그래서 뭐 액침 냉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안전장치, 배터리 안전장치에 대해서 강화를 할 것이고, 그게 사실 그게 다 그 원가에 들어가는 거고요. 사실 글로벌 진출하려고 그러면은 그 안전장치가 좀 필요할 것이고요. 그 산업 그 정부 입장에서도 어떻든 뭐 그 매뉴얼대로 좀 해야죠. 그러니까 그 이격거리도 정확히 지키고, 즉 서버와 배터리 분리하고, 그리고 사용 연한도 잘 지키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차세대 ESS 배터리 개발도 계속 그 독려하는 식의 정책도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이번 정부 그 노후 배터리도 같이 교체한다고 하니까 뭐 그런 쪽에서는 오히려 교체 수요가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교훈 삼아서 정부 입장에서도 좀 그 단순하게 보급량만 늘린 차원이 아니라 그 고도 안전 기준에 잘 맞는 고도화된 그리고 이제 그런 배터리들을 보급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도 그렇게 지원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